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참 답답한 그리고 분노를 느끼게 하는 그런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제목이 미군 축제만 한다면 반미 시위 협박, 천안시도 백기, 이런 제목의 내용입니다. 미군에 대한 축제만 한다면 반미 시위를 해서 협박을 하고 그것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천안시에서도 일어났다 하는 내용입니다. 천안시가 오는 10월 말 주한미군과 천안시민이 함께하는 축제를 마련하기로 했는데 그것을 반대하는 시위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10월 27일부터 사흘 동안 미군과 미군 가족, 천안 시민들을 초청해서 축제를 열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안은 미군이 이전하는 평택과 대중교통으로도 1시간도 채 안 떨어지는 곳. 그러니까 대중교통으로 그러니까 그냥 뭐 승용차 타면 뭐 몇십 분이면 도착하죠. 그런 곳에 있어서 천안시가 야, 미군이 평택에 오니까 우리 이웃에 있는 천안이 미군들을 이용해서 경제 활성화하면 좋겠다. 그러면 미군들을 위한 축제를 열어주면 미군과 우리 천안 시민들이 함께 어우르는 축제를 하면 미군들이 참석해서 결국은 먹고 마시고 돈 쓰고 그러니까 경제도 좋아지고 한미 우의도 다지고 이래서 좋겠다. 그래서 지난 1월 달에 미군 평택 이전 태스크포스 팀을 꾸리고 미군 측과 한미 교류 사업에 대한 의논을 해왔다고 합니다. 2020년에 주한미군 평택기지 이전이 완료되면 미군과 미군 가족 4만 4천여 명이 평택에 터를 잡는다고. 평택은 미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이웃에 사는 천안시도 떡고물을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미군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축제를 기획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축제를 기획을 하니까 이걸 좌파들이 눈치채고 이 미군들을 위한 축제를 못하게 지금 적극적으로 방해를 합니다. 천안시가 5월 달에 예산을 7천만 원을 이미 확보를 했고요. 축제 지원 사업 광고를 한다는 광고도 내고 심의를 거쳐서 행사 주관사를 이달 중에 최종적으로 결정할 계획이었는데 좌파가 이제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반발을 하고 전화를 걸어대고 난리를 쳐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참여한 단체가 천안 YMCA 참 문제가 있네요. 문제가 있습니다. 평등교육 실천을 위한 천안 학부모회, 천안 녹색소비자연대 등 10개 단체로 구성된 천안시민사회단체 협의회가 조직적으로 미군을 위한 축제 반대, 꼭 미군을 위한 축제만 아니고 천안 시민들을 위한 축제도 되는데 반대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도자료를 다음과 같이 냈습니다. 미군이 주둔하면 평택뿐 아니라 인근 천안도 각종 범죄, 소음, 환경공해에 시달려야 할 것이다. 이 축제는 부정적인 측면이 큰 만큼 당장 철회하라. 이렇게 지금 반대 성명을 내고 항의 전화를 하고 인터넷 댓글로 막 댓글 폭탄을 달고 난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군이 주둔하면 뭐 범죄도 있고 소음도 있고 환경공해도 있고 하는 건데 그것이 그냥 와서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생명줄을 보호하는 안보를 위해서 와 있는데 그 사소한 문제 가지고 그냥 미군을 반대한다고, 응? 하는 이런 반미 시위를 한다. 이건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고 그냥 자기들 좌파를 위한 시위를 하는 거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과거에 뭐 그냥 천성산 도롱뇽을 보호해 해야 된다고 생 난리 치면서 KTX 터널 못 뚫게 난리를 치던 그런 것. 뭐 녹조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4대강 보의 물을 다 빼야 된다고 주장하는 거. 응? 미선이 효순이 장갑차 사고로 죽은 것을 고의로 죽였다고 생 난리를 쳐가지고 미군 철수 운동하는 거. 이 전부 다 완전히 그냥 침소봉대죠. 응? 조그만 바늘 가지고 이거 큰 몽둥이라고, 이거 미군이 오면 큰 몽둥이가 우리에게 날아오니까 이건 절대 오면 안 되고 미군과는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거거든요. 궁극적으로 미군 철수하기 위해서, 미군 철수시키기 위해서. 그 근본에는 미군 철수시키고 적화 통일을 하겠다는 그 종북 좌파 세력의 뒤에 배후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지 않고서야 미군 이렇게까지 반대하고 철수하게 만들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천안시 관계자가 아무리 취지를 설명해도 이 기업 경제 활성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취지를 설명해도 소용이 없고, 심지어 미군이 왜 있어야 하느냐 이런 말까지 하더라는 겁니다. 미군이 왜 있어야 하느냐. 좌파 시위들 미군이 왜 있어야 하느냐. 미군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참.
지난달 10일 날 의정부시에서 주한 미 이사단을 위로하는 축제를 열었는데 그때 콘서트였죠. 그 콘서트에 가수들 6팀이 오기로 했는데 2팀만 오고 4팀은 오지 못했죠. 왔다가도 노래도 못하고 펑펑 울고만 갔죠. 인순이 씨는 아버지가 미군 병사, 흑인 병사이기 때문에 더 미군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초청을 받았는데 펑펑 울면서 노래를 못하고 갔습니다. 노래했다고 하면 그냥 좌파들이 막 전화로 인터넷으로 그 인순이 씨 소속사를 막 두드려 패기 때문에 도저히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미군이 주둔하는 것을 싫어하게 만들죠. 미국으로부터. 미국이 골치 아파서 못 있겠다. 정말 더러워서 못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들도록. 그래서 철수시키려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이죠. 미군이 왜 우리나라에 있어야 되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니까. 좌파들은 광우병 시위로 이명박 대통령을 불복시켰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아이고 나는 뭐 이념은 관심 없다. 실용주의 노선으로 가겠다. 그리고 좌파들이 활동하는데 그냥 내버려 둬. 그래가지고 그 좌파들이 그때 확 일어서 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때 그냥 탄핵까지 가는 그 세력을 키워온 것 아닙니까? 그리고 좌파들은 뭐 시위를 해서 대통령까지 끌어내렸으니까, 그리고 지금 좌파 정권이 들어섰으니까 무서울 게 없는 거예요. 무서울 게. 대통령까지 끌어내린 그 세력인데 뭐가 무섭겠습니까? 안 무섭죠. 안 무섭죠. 그래서 이제 조그만 건수만 생기면 그냥 아무거나 다 물고 늘어지는 거예요. 아무거나. 사드 발사대 기지 출입하는 차량을 검문 검색을 하지 않나. 어? 아, 이게 정말 보통 문제 아닙니다. 만에 하나라도 이런 상황에서요, 미선이 효순이 사건 같은 사건이 하나 터진다. 그러면 이제 뭐 완전 온 전국의 좌파들이 다 들고 일어나가지고 미군 철수할 때까지 난리칠 겁니다. 미선이 효순이 사건 때는 지금보다 좌파의 세력이 약했을 때도 그 난리 쳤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강해지고 좌파 정부가 들어섰는데 그런 사건이 하나 터져보세요. 미군 철수 안 하고 견뎌내겠습니까?
그럼 미군이 철수한다. 미군들이 미국 정부에서 볼 때 이건 도저히 한국은 안 되겠다. 한국은 이제 완전히 좌파 세상에 대해서 미군 주둔하는 자체가 이건 괴로운 일이고 미군 주둔하는 자체가 손해보는 일이다. 암만 도와줘봐야 이건 어차피 적화 통일되겠다. 그런 판단에 의해서 미군이 철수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뭐 10중 8구 남북전쟁 발발돼 북한이 당장 밀고 내려오죠. 그때 만약 전쟁이 발발된다. 그러면은 남북한 엄청난 피해가 일어나죠. 엄청난 피해. 지금은 뭐 무기가 발달해가지고 전쟁 터져가지고 서로 공방을 벌이면 양측이 이루 말할 수 없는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루 말할 수 없는 피해. 더군다나 수도권엔 1,000만 명의 사람이 살고 있는데 거기에 뭐 핵무기는 안 떨어진다고 할지라도 북한에 미사일 몇 발 떨어지면 수십만 명 죽은 건 일도 아니죠. 그래 뭐 이제 만에 하나 미군이 개입을 또 한다. 일본으로 갔던 미군이, 오키나와로 갔던 미군이 아 이거 당장 밀고 들어오니까 이놈들 또 부셔야겠다. 그래가지고 미군이 개입을 해서 폭격을 하면 미군은 개입해도 이제 지상군을 안 보내고 무기가 좋으니까 저 바다 먼 바다에서 이제 미사일을 쏴야 될 텐데 그 미사일을 쏴야 되면 북한군이 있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쏠 거 아닙니까? 북한군이 만약 남한에 밀고 들어오면 남한에도 무조건 쏠 거고 그러면 뭐 엄청난 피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죠. 미군은 뭐 북한보다 훨씬 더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정확도가 뭐 엄청난 정확도 1m, 2m 안에 떨어지는 그런 미사일을 가지고 있고 폭탄의 어머니라고 하는 핵무기 아닌 것도 폭탄의 어머니라고 하는 그거 하나 하면 뭐 몇 킬로미터가 초토화되는 이런 것도 있으니까. 만에 하나 이제 한국이 남북전쟁을 이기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은 이제 소위 말하는 피로스의 승리가 될 것이요. 피로스의 승리. 피로스의 승리라고 하는 것은 패전과 다름없는 승리를 말합니다. 이기긴 이겼는데 그건 진 거와 마찬가지인 승리. 고대 그리스 지방에 에피로스라는 나라가 있었는데요. 그 나라 왕의 이름이 피로스라고 합니다. 그게 이제 에피로스의 왕 피로스가 로마와 전쟁을 했습니다. 두 번의 전쟁에서 이겼어요. 두 번 전쟁에서 로마와 싸워 이겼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에피로스의 장수들, 군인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이기긴 이겼는데 많이 죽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세 번째 전쟁에서 졌습니다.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에서도 이기고도 진 것과 같은 전쟁을 피로스의 승리라 그래요. 이기고도 진 것. 남북 전쟁이 일어나서 남북이 쑥대밭이 됐다. 근데 한국이 이겼다. 모든 산업시설이 다 파괴됐다. 수많은 군인들, 민간인이 죽었다. 수많은 지도층들이 없어졌다. 그럼 이기고도 진 거 아닙니까? 그럼 세계 이제 하류 국가로 팍 떨어져 버려요. 세계 11위 경제대국이 저 밑바닥을 헤매는 것을 그럴 수밖에 없죠. 그거 재건하려면 또 몇십 년이 걸려요. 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 그 북한이 남북전쟁에 이기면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은 한국은 월남이나 캄보디아보다 훨씬 더 비참하게 될 겁니다. 북한, 이 월맹이나 뭐 캄보디아 공산정권은 북한의 김정은 정권보다는 덜 악했을 거예요. 덜 악. 김정은 정권처럼 악한 정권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자기의 고모부를 막 쏴 죽이고 자기의 형을 막 독살해버리는 그런 정권인데 자기 측근들을 뭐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고사총으로 막 벌집을 만들어 놓는 그런 정권인데 그 정권이 잡아보세요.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모조리 다 그냥 비참하게 다 죽여버리고 싹쓸이해버리고 김정은이는 뭐 2천만 명을 죽인다고 김정일이는 그렇게 공언을 한 사람인데 김정은이는 아마 더 죽이려고 달라들지도 모르겠어요. 더 죽이려고. 그 뭐 공산주의자들은 인간을 물건 취급하는 자들이니까 뭐 전혀 뭐 몇백만 몇천만 죽여도 눈도 하나 깜짝 안 해요. 뭐 쓰던 물건 그냥 내버리는 것처럼 생각해버리니까. 북한은 모든 사람들이 억지로라도 일사불란하게 움직입니다. 그런데 한국은 안보 문제까지도 좌파 우파가 지금 마음이 안 맞아가지고 싸우고 있습니다. 이런 판국에 조금 더 이제 안보 문제가 분열이 되고 미군도 철수할 위기를 맞고 혹은 철수하고 그러면 끝장나는 거지 뭐 별 도리 있겠습니까? 이런 판국에 우리 우파들이 서로 싸우는 거, 이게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응? 좌파들과 싸우기도 우파들이 힘을 합쳐서 좌파들과 싸우기도 지금 버겁습니다. 왜냐하면 언론들 가운데 좌편향되는 언론들이 많아가지고 우파 편을 잘 안 들어요. 좌파 편을 더 많이 들고 지금 좌파 정권이 들어섰고, 그러니까 우파들이 이럴 때 똘똘 뭉쳐서 좌파와 싸워야 되는데 우파들이 자꾸 우파들끼리 더 심하게 싸워요. 좌파들과 싸우실 생각은 안 하고 우파들과 싸우는데 더 진력을 하는 그런 우파들도 있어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응? 좌파와 싸우고 북한과 싸울 수가 있겠는가?
제발 우파들끼리 총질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우파가 잘못할 경우는 우파가 지적을 하는데 좀 가볍게 지적을 이렇게 터치하고 넘어가야지. 그냥 막 그냥 좌파들보다 더 그냥 심하게 우파를 공격해야 되는 그런 일을 하면 안 되겠죠. 그것은 스스로 무덤을 파는 일이지 결코 우파를 위한 일도 아니고 나라를 위한 일도 아닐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럴 때 더욱더 우리 나라를 위한 간절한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참 답답한 그리고 분노를 느끼게 하는 그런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제목이 미군 축제만 한다면 반미 시위 협박, 천안시도 백기, 이런 제목의 내용입니다. 미군에 대한 축제만 한다면 반미 시위를 해서 협박을 하고 그것을 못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천안시에서도 일어났다 하는 내용입니다. 천안시가 오는 10월 말 주한미군과 천안시민이 함께하는 축제를 마련하기로 했는데 그것을 반대하는 시위가 일어났다는 거죠. 그래서 10월 27일부터 사흘 동안 미군과 미군 가족, 천안 시민들을 초청해서 축제를 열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천안은 미군이 이전하는 평택과 대중교통으로도 1시간도 채 안 떨어지는 곳. 그러니까 대중교통으로 그러니까 그냥 뭐 승용차 타면 뭐 몇십 분이면 도착하죠. 그런 곳에 있어서 천안시가 야, 미군이 평택에 오니까 우리 이웃에 있는 천안이 미군들을 이용해서 경제 활성화하면 좋겠다. 그러면 미군들을 위한 축제를 열어주면 미군과 우리 지난달 10일 날 의정부시에서 주한 미 이사단을 위로하는 축제를 열었는데 그때 콘서트였죠. 그 콘서트에 가수들 6팀이 오기로 했는데 2팀만 오고 4팀은 오지 못하죠. 왔다가도 노래도 못하고 펑펑 울고만 갔죠. 인순이 씨는 아버지가 미군 병사, 흑인 병사이기 때문에 더 미군에 대한 애틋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초청을 받았는데 펑펑 울면서 노래를 못하고 갔습니다. 노래했다고 하면 그냥 좌파들이 막 전화로 인터넷으로 그 인순이 씨 소속사를 막 두드려 패기 때문에 도저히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미군이 주둔하는 것을 싫어하게 만들죠. 미국으로부터. 미국이 골치 아파서 못 있겠다. 정말 더러워서 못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들도록 그래서 철수시키려는 것이 근본적인 목적이죠. 미군이 왜 우리나라에 있어야 되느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니까. 좌파들은 광우병 시위로 이명박 대통령을 불복시켰습니다. 이명박 대통령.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이 아이고 나는 뭐 이념은 관심 없다. 실용주의 노선으로 가겠다. 그리고 좌파들이 활동하는데 그냥 내버려 둬. 그래가지고 그 좌파들이 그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과거에 뭐 그냥 천성산 도롱뇽을 보호해 해야 된다고 생 난리치면서 KTX 터널 못 뚫게 난리를 치는 그런 것. 뭐 녹조를 해야 된다고 하면서 4대강 보의 물을 다 빼야 된다고 주장하는 거. 미선이 효순이 장갑차 사고로 죽은 것을 고의로 죽였다고 생 난리를 쳐가지고 미군 철수 운동하는 거. 이 전부 다 완전히 그냥 침소봉대죠. 응? 조그만 바늘 가지고 이거 큰 몽둥이라고, 이거 미군이 오면 큰 몽둥이가 우리에게 날아오니까 이건 절대 오면 안 되고 미군과는 가까이 하면 안 된다. 이 난리를 치고 있는 거거든요. 궁극적으로 미군 철수하기 위해서, 미군 철수시키기 위해서. 그 근본에는 미군 철수시키고 적화 통일을 하겠다는 그 종북 좌파 세력의 뒤에 배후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지 않고서야 미군 이렇게까지 반대하고 철수하게 만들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천안시 관계자가 아무리 뭐 취지를 설명해도 이 기업 경제 활성을 위해서 이렇게 한다고 취지를 설명해도 소용이 없고, 심지어 미군이 왜 있어야 하느냐 이런 말까지 하더라는 겁니다. 미군이 왜 있어야 하느냐. 좌파 시위들 미군이 왜 있어야 하느냐. 미군은 가야 된다는 거예요. 참, 천안 시민들이 함께 어우르는 축제를 하면 미군들이 참석해서 결국은 먹고 마시고 돈 쓰고 그러니까 경제도 좋아지고 한미 우위도 다지고 이래서 좋겠다. 그래서 지난 1월 달에 미군 평택 이전 태스크포스 팀을 꾸리고 미군 측과 한미 교류 사업에 대한 의논을 해왔다고 합니다. 2020년에 주한미군 평택기지 이전이 완료되면 미군과 미군 가족 4만 4천여 명이 평택에 터를 잡는다고. 평택은 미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이웃에 사는 천안시도 떡고물을 좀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미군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축제를 기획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축제를 기획을 하니까 이걸 좌파들이 눈치채고 이 미군들을 위한 축제를 못하게 지금 적극적으로 방해를 합니다. 천안시가 5월 달에 예산을 7천만 원을 이미 확보를 했고요. 축제 지원 사업 광고를 한다는 광고도 내고 심의를 거쳐서 행사 주관사를 이달 중에 최종적으로 결정할 계획이었는데 좌파가 이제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반발을 하고 전화를 걸어대고 난리를 쳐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참여한 단체가 천안 YMCA 참 문제가 있네요. 문제가 있습니다. 평등교육 실천을 위한 천안 학부모회, 천안 녹색소비자연대 등 10개 단체로 구성된 천안시민사회단체 협의회가 조직적으로 미군을 위한 축제 반대, 꼭 미군을 위한 축제만 아니고 천안 시민들을 위한 축제도 되는데 반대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도자료를 다음과 같이 냈습니다. 미군이 주둔하면 평택뿐 아니라 인근 천안도 각종 범죄, 소음, 환경공해에 시달려야 할 것이다. 이 축제는 부정적인 측면이 큰 만큼 당장 철회하라. 이렇게 지금 반대 성명을 내고 항의 전화를 하고 인터넷 댓글로 막 댓글 폭탄을 달고 난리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군이 주둔하면 뭐 범죄도 있고 소음도 있고 환경공해도 있고 하는 건데 그것이 그냥 와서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생명줄을 보호하는 안보를 위해서 와 있는데 그 사소한 문제 가지고 그냥 미군을 반대한다고, 응? 하는 이런 반미 시위를 한다. 이건 나라를 위한 것이 아니고 그냥 자기들 좌파를 위한 시위를 하는 것.